할렐루야. 연초록빛 신록의 푸르름과 산들바람이 참 기분 좋은 요즘입니다. 사랑하는 안중교회 가족 여러분, 5월의 첫 주일, 어린이 주일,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셨습니까? 부모 면허라는 책에 보면 크리스찬 부모들에게 자녀는 얻어야 할 한 영혼이다. 믿는 부모의 자녀로 태어났어도 부모와 손잡고 교회를 다녀도 나의 자녀는 이미 얻은 영혼이 아니다. 세상에 빼앗기지 않도록 그들에게 감동을 주고 하나님 안에서 건강하고 행복한 부모의 삶을 보여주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며 공들여 키워야 한다. 자녀들이 부모를 보면서 부모가 믿는 하나님을 알고 싶고 또 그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는 거룩한 열정이 생겨난다면 더 바랄 것이 없다. 그래서 부모는 복음이 건너가는 다리이다 라는 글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마음에 큰 파장이 일며 잔잔한 도전이 되었습니다. 세 자녀를 둔 엄마로 과연 나의 모습은 어떠한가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답니다. 가정을 작은 교회로 여기고 자녀를 한 영혼으로 보며 자녀를 맡겨주신 주 앞에 청지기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겠다는 감동을 나누고 싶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귀한 시간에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할 죄는 없으셨나요? 예수님을 믿는 것은 주인이 바뀌는 것입니다. 내가 주인 되어 살았던 삶에서 내려와 삶의 주인이 예수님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나의 왕좌에서 내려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셔드린 사람은 예수님의 청지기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게 됩니다. 주인을 바꾸면 회개도 쉬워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여 여전히 내가 주인 되어 살았던 시간 없으셨는지 하루의 삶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주간 베풀어 주신 은혜에 어떤 감사를 올려주셨습니까? 감사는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감사는 의지적으로 또 적극적으로 훈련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의 삶의 렌즈를 하나님께 잘 맞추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감사를 고백해 보십시오. 오늘 설교 중에 감동받은 말씀 한 구절을 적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이나 본문 말씀 중 마음을 두드리는 성경 구절을 기록해 보십시오. 우리의 기억력은 오래 가지 않아 흘려보내기 쉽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기록해 두면 두고두고 나의 것이 됩니다. 또한 은혜의 흔적을 기록으로 남기며 묵상하고 선포하면 영적 근육이 생길 것입니다.
그 감동을 따라 한 주 동안 동행하고 동역하시기 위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결단하셨습니까? 신앙은 앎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살아낼 때 경건의 능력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오늘 설교 말씀을 통하여 받은 바 은혜와 감동을 교회 담장을 넘어 이제 삶의 현장에서 말씀 붙잡고 삶의 예배자로 살아내는 실전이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과 함께 승리하십시오. 그리하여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개인적인 자기 점검을 하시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 아버지, 부모는 이 땅에 내 자녀를 남기고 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을 남기고 떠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소중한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고 그 순종의 삶을 자녀들 앞에서 보여주는 믿음의 부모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복음의 아름다움과 영광스러움을 증거하는 믿음의 다음 세대가 되도록 복음을 삶으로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